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일러스트레이터 씨에스 파이브를 알아보고 있고요. 이번 시간은 일러스트레이터 씨에스 파이브에서 가장 대대적으로 광고를 하고 있는 perspective라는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예제는 린다닷컴에 나와 있는 예제를 제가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일단 제가 여러분들하고 퍼, 어, perspective를 연습하기 위해서 구글에서 perspective라고 한번 검색을 해 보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있는 도형을 하나 제가 갖고 와 볼게요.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일러스트레이터로 오셔서 파일에 New 하나 여셔서 빈 문서 열어볼게요. 그리고 나서 이 파일을 place 기능으로 이용하셔서 갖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죠? 좀 이미지를 크게 해볼까요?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미지를 일단 잠궈 보겠습니다. 오브젝트 키 이용하셔서 락이라는 기능으로 한번 일단 오브젝트가 잘 보여지지 않도록 작업을 할 거고요. 이 상태에서 도구 상자에 있는 음, 여기 보시면 예, perspective grid tool이라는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이 도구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perspective가 생긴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각각의 사각형들, 각각의 원형들은 조금씩 다른 기능을 갖고 있는데 사실 이 기능들을 다 외우기는 쉽지 않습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서 조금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이렇게 밑에 있는 원형을 이용하셔서 지평선의 라인을 만드실 수 있겠죠. 일단 밑에 있는, 어, 밑에 있는 요 원, 원 두 개 있는 것들은 각각의 이러한 면들을 의미합니다. 이 면들을 약간 조절하셔서 나의 원하는 면으로 맞춰주시고요. 우리가 약간 원래 있는 것보다 오른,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죠. 그래서 얘도 약간 치우쳐지게끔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 마지막에 있는 건 높이값이니까 높이값을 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원형을 이용하셔서 포인트도 이동을 해주시고 여러분이 원하시는 값으로 약간씩 변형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사각형의 경우는 이 그리드의 너비예요. 그래서 물론 그리드가 촘촘할수록 더 섬세한 작업을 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요. 그리고 뭐 위에서는 높이가 지정이 될 것이고 양쪽에 있는 것은 수평선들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있는 것은 이렇게 그리드에 대한 그 값들, 그리드의 경사를 의미할 수 있겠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경사를 잘 맞춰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양쪽에 있는 것은 이렇게 높이값, 지평선의 높이값을 한꺼번에 수정이 가능하십니다. 뭐 대충 이렇게 놓으신 상태에서 이제 그림을 그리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사각형으로 그림을 그려볼 건데, 여러분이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은 여기 있는, 음, 요 왼쪽에 있는 작은 육각형입니다. 이것이 선택되어 있는 그 부분이 왼쪽 혹은 오른쪽 하단이 될 것이에요. 그래서 왼쪽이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림을 그리시면 우리는 왼쪽에 어울리는 이러한 그 사각형을 그리실 수 있는 거죠. 혹은 조금 다른 색으로 그려볼게요. 혹은 여러분들이 오른쪽에, 오른쪽 면으로 무언가를 그리고, 그리고자 하신다면, 예, 오른쪽 선택하시고 나서 클릭 드래그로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기준점이 되는 거지 무조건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준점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너, 너비 같은 것들은 충분히 클릭 드래그에서 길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겠죠. 만약에 이렇게 만들어진 그 만들어지고 나서 더 이상 이 perspective가 필요 없다면 예, hide grid를 선택하시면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보이지 않는 것뿐이지 사라진 건 아니고요. 다시 한번 이 perspective를 클릭하시면 원래 있던 것이 저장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제작, 여러분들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을 이제 응용해서 여러분들은 조금씩 더 그 조금 더 섬세한 것을 만드실 수 있겠죠. 지금 저처럼 무조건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일단 진짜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만드시고, 얘도 다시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건물 만드시고 또 오른쪽에서 선택하셔서 만드시고 만드시고 그다음에 앞면도 만드시고 또 앞면도 만드시고 선택하셔서 뒷면도 만드시고, 물론 각각의 면들은 더 얘네가 뒤에 숨겨져 있긴 하겠죠.
이렇게 오른쪽도 마찬, 왼쪽도 마찬가지로 선택하셔서 만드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면도 다 모든 건물에 오른쪽 면과 왼쪽 면이 있죠. 그러니까 숨겨져 있다고 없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각각의 면들도 잘 선택하셔서 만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섬세한 작업이 되는 것은 사실이에요. 이렇게 만드시고 이제 더 이상 필요 없다 혹은 이제 확인하고 싶다 하실 때는 다 끝나시고, 혹은 오브젝트에 숨겨져 있는 요 애도 살짝 안 보이시면 건물이 좀 보이시는 것을 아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 만드실 때 이런 점을 갖고 있었죠. 어, 그냥 클릭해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알아서 넘어가요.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키보드의 단축키 일 번은 왼쪽 면이고요. 이 번은 아래쪽 면이고 삼 번은 오른쪽 면입니다. 그래서 매번 이렇게 클릭하는 것이 아니라 일 번, 이 번, 삼 번을 수시로 이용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이거 갖고 가는 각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같은 방법으로 이러한 것도 제작이 가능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삼 번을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제가 사각형 면을 그려보겠습니다. 얘는 이미 다 제작이 잘 되어 있어서 넣기만 하면 되죠. 조금 다른 색깔로 넣어보죠. 일 번을 클릭하셔서 왼쪽 면도 마저 넣어보시고요. 넣어보시고요. 한쪽 면은 조금 더 진한 색깔이 예쁘겠죠. 겉에 튀어나온 간판 그려볼게요. 뭐 이렇게 그리시는데 이렇게 그리시는 거예요. 일 번 그리드를 선택해 놓고 left grid를 선택해 놓고 안쪽으로 밀어 넣는 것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넣으시면 이렇게 간판이 생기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간판도 색깔을 넣으셔서 또 삼 번 넣으시고 삼 번 선택하셔서 이 간판에 오른쪽 면도 넣어주시면 좋겠죠. 입체적으로. 그리고 이 번도 선택하셔서 밑부분도 마찬가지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요. 각각의 약간의 색깔만 변형을 주시면서 더 섬세한 느낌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죠. 여기다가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로고를 쓰신다거나 제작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도 물론 여러분들 안쪽에 있는 부분들도 이렇게 뭐 유리창 같은 느낌으로 뭔가 제작이 가능하시겠죠. 입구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제작을 하신다면 조금 더 예쁜 형태를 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그냥 perspective tool이 어떤 건지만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때는 아무래도 배경 라인이 있는 상태에서 벽도 예쁘게 꾸미고 모양도 예쁘게 꾸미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벽지도 꾸밀 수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그 소실점을 갖고 있는 특정한 개체나 특정한 뭐 건물들, 특히 이제 조경 같은 것들 혹은 캐드로 제작된 그러한 다양한 조형도들도 이제는 일러스트레이터를 이용하셔서 이렇게 예쁘게 무언가를 그러니까 wrapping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런 것을 여러분들은 조금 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양한 perspective에 대한 이미지들은 이미지 그 포털 사이트에 가셔서 검색을 하시면 조금 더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